어.
어떻게 그렸어요?
내가 잘 그렸지?
네.
어. 자, 일단은 여기도 좌표가 주어져 있어서 거기는 지문에 주어져 있잖아, 좌표가. 실제로 시험 볼 때도 이렇게 점 옆에다가 써놔. 그래야지 눈에 좀 보이니까. 알았어? 그럼 이번에는 또 사각형 또 이상하게 생겼잖아. 기억나 맞지?
네.
이상, <laughs> 어, 진짜 이상하게 생겼잖아. 그럼 이번에도 삼각형 두 개로 쪼개야 되는데 아까는 Y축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잘랐지? 이번에는 뭘 기준으로 자르는 게 좋겠어? X축이 낫지? 딱 얘를 기준으로 위쪽 아래쪽 쪼개면 좀 괜찮잖아. 그러면 먼저 위쪽 보면 밑변 길이 먼저 찾아볼까? 일에서 마이너스 삼이니까 밑변이 몇이야? 사 이렇게 되지. 그럼 사 곱하기, 자, 이 삼각형 높이 몇이야? 높이는 삼 에이지. 그 다음에 이분의 일. 이게 위쪽 거. 그 다음 더하기 아래쪽은 똑같이 밑변 사잖아. 높이 몇이야? A. 마이너스 A 아니고, 그치? 그 다음에 이분의 일 해주면 되겠지. 자, 더하면 십육이래. 돼? 그러면 육 에이에다가 이 에이 더하면 팔 에이가 십육이니까 A가 이가 나오겠지. A가 이가 나왔으면 빠르게 원래 좌표를 써놔. 이렇게 A 있는 부분은. 그럼 좀 쉽잖아. 맞아? 아휴. 문제 좀 보자. 문제. 음. 여기가 한 점에서 만나고 있네, 그림에서는. 그치?
쌤이 잘못 그렸어요.
음, 살짝 잘못 그렸네. 아니야, 두껍게 그리면 돼. 이렇게. 어. 이걸 내가 왜, 왜 잘못 그렸냐면은 지금 문제 보면은 이차 함수의 y절편이랑 이 직선이잖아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쭉 연장하면은 이 직선의 y절편이 똑같지.
네.
기억나 맞아? 내가 연우를 안 보고 계속 너를 보고 있거든.
네.
왜냐면 너한테 처음 설명해서 그래. 연우는 조금 알 거라고 믿어. 어, 그치, 고마워.
알아요.
자, 먼저 이거 얘가 에프엑스인가 아래로 볼록한 게?
네.
에프엑스 먼저 해보자. 식을. 꼭지점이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니까 a 잡아주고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 쓰고, 하나는 뭘로 구해? 또 다른 점이 있는지를 빨리 봐야 돼. 이 그래프가 지나고 있는 또 다른 점 a는 썼으니까 얘를 쓰면 되겠지. 일 콤마 영을 여기다 대입해. 그럼 영은 일 대입하면 십육 a 마이너스 이니까 a가 몇 나와? 팔분의 일 나오지. 그럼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가 팔분의 일에다가 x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. 자, 에프엑스 구했다 이렇게. 그 다음 지엑스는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은 역시 여기 꼭지점이 있으니까 먼저 똑같이 a 써주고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플러스 몇이야? 육 이렇게 되지.
쌤, 근데 저거 위에 왜 A, 아니, X 플러스 삼이 돼?
어.
저게 뭐예요?
이거? 아, 이게 이거거든. 이거 이거. 근데 꼭지점이 이거잖아.
아, 그러네.
그치? 그래서 이렇게 잡았던 거고, 얘는 왜 이렇게 잡았어?
아,
지금 이 위로 볼록한 게 지엑스란 말이야. 근데 꼭지점 삼 콤마 육이잖아. 그치? 그래서 여기까지 쓰는 거 됐지? 그 다음에 얘도 점이 하나 필요해. 근데 얘는 x절편 지금 모른단 말이야. 이게 힌트인 거야 지금. 알았어? 이게 힌트야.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이 점이랑 이 점을 봐봐. 여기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 삼이지. 그럼 얘가 딱 얘네 둘의 뭐겠어? 중간. 그치? 그럼 여기 높이가 육이니까 여기 높이 몇이겠어? 삼이겠지.
음,
돼? 강태 되니? 다시 이 점이랑 이 점의 좌표를 보니까 여기 x좌표 삼인데 여긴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. 그럼 딱 중간이 여기잖아 지금. 그럼 높이도 분명히 중간일 거란 말이야. 그럼 영이랑 육의 중간이니까 여기가 영, 높이가 삼이 되는 거야. 이렇게 찾는 방법이 있고, 좀 귀찮은 방법은 뭐냐면 이 점이랑 이 점으로 일 차 함수식을 구해. 그 다음 y절편 찾아도 돼. 알았어? 그럼 어쨌든 영 콤마 삼 지나니까 여기다가 이제 영 콤마 삼 대입하면은 구 에이 플러스 육 이렇게 되겠지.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. 그럼 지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써주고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플러스 육이다 이렇게 되겠지. 지엑스. 그 다음 구하라고 하는 거 뭐 에프 마이너스 일이랑 지 마이너스 삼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고 마이너스 삼 넣어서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지. 그치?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몇이야? 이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은 삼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육이네. 얘네 둘이 곱하는 게 지금 문제잖아. 곱하면 플러스 구 이렇게 되겠네. 맞았어? 아까 했잖아.
아니, 근데 마이너스 삼분의 일.
어?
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, 제가.
A가
아,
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.
아,
자, 가에서 뭘 찾아? 에프엑스의 꼭지점을 찾아. 맞지?
네.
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야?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육이야. 그래서 연우가 있잖아. 엄청 잘 해놨더라고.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육을 찍었어. 어?
왜 그러세요?
그 다음에 이게 점 A가 되는 건데 비씨는 X절편이잖아. 그치? 근데 X절편이랑 꼭지점이랑 연결해가지고 넓이가 십이가 나왔다는 소리는 꼭지점 위치가 여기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, 어떻게 보면. 맞지? 그래야지만 X절편이랑 꼭지점으로 삼각형을 만들 수 있겠지.
음,
이게 에프엑스야. 알았지? 그럼 다음에 또 연우가 기가 막히게 뭘 구해놨냐?
왜 그러세요?
이 길이를 구해놨어. 이거 높이가 몇이야?
아, 부담스러워.
높이가 육이야, 육.
와, 대박.
근데 넓이가 십이니까 밑변 길이를 찾을 수가 있는 거지. 마치 서현우처럼.
진짜 왜 그래요?
그럼 밑변 길이가 몇이겠어? 최기현. 사. 근데 이참수는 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이잖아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는 뭐겠어? 마이너스 삼일 거고 여기는 일이겠지. 그렇지 않아? 여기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이만큼 떨어져 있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식 세우면 돼. 그냥 에프엑스는 a x 플러스 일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육이잖아.
네.
이게 꼭지점이니까 이걸로 이렇게 먼저 세워.
아,
그 다음 x절편 찾았잖아.
네.
x절편 일 콤마 영이지. 좌표. 맞아? 일 콤마 영 대입하면은 a는 이분의 삼 나오네. 이분의 삼 대입하면 에프엑스 나오잖아. 에프엑스 구하는 게 문제야?
아니요, 삼, 에프 삼이요.
에프 삼?
네.
에프 삼은 이거 이분의 삼 쓰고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의 제곱에 마이너스 육, 이십 이렇게 나오네.
음,
이게 더 쉬운 건 맞아. 팔 번이나 육 번보다. 그치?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만 보면은 바로 보이니까 그려봐봐 한번. 어이가 없네.
아니, 아까 들었으니까 하시지 않았잖아요.
응.
그러니까 내가 볼 때 넓이에 대한 게 무조건 하나 나올 것 같아. 육, 칠, 팔이 다 넓이거든.
나오, 나오겠죠. 아, 근데 저기 있는 거 없으면, 아니, 저기 있는 거 말고 딴 거 나오면 못 푸는데.
그래.
웃기네.
아니, 저 새로, 새, 아니, 처음 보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요?
아, 큰일 났다.
너무 슬퍼.
아니, 새로, 에? 아니, 처음 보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요?
기현이 울어? 기현이 우는 소리 나는데?
<laughs> 맞아요.
아, 나 근데 아,
아니, 배경화면이 왜 이거야? 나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왜 이걸 내는 거야, 도대체?
레오나 이번 주에 야구 보러 가냐?
당황스러워.
아니, 귀엽잖아.
네, 재미요.
아니, 좀 에바긴 한데.
이거 왜 한 거야?
아니, 이게 약간
무슨 중국집이야,
조혜빈이랑?
내일 모레.
중국집 마크 같아.
아니,
조혜빈이 어디 팬인데?
저기 막 약간 막,
그, 저 그거잖아, 밤.
역시.
막 기연당 이런 거 같아, 막.
아니, 씨. 아니, 내가 밤 캐릭터를 갑자기 찾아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래서 귀엽잖아.
당황스러워. 마르다. 나 내일 진짜.
내일, 내일 쌤한테 점수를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, 제발.
아, 그치.
칠십만 넘었으면 쌤, 제가 칠십.
제가 진짜 팔십 점만 넘으면 제가 무조건 연락을 할게요, 진짜로.
쌤, 이제 칠십 넘으면 연락을 하고 칠십 못 넘으면 연락을 못 할 거예요.
아, 제가, 그러니까 제가 팔십 점, 아니 칠십 점 안 넘으면 제가 그냥 연락을, 연락이 안 가면.
제발 칠십, 칠십만 넘으면.
아, 근데 솔직히 칠십 점 맞을, 칠십 점 맞을 거면 이런 문제도 안 해도 되는데?
아니, 그게 아니라 칠십 못 넘을 것 같으니까 그렇죠.
아니, 근데 오히려 또 약간 이런 거 맞추고 또 약간 좀 간단한 거 틀릴 수 있잖아요.
나 맨날 시간, 아, 나 맨날 시간 없어서 뒤에까지 못 가는데, 애초에.
아, 근데 진짜 이번에 시간 없을 것 같은데.
음, 저번에도 시간 없어. 난 항상 그러고 수학에 시간이, 아니, 난 검토할 시간이 있었을 때가 없어, 수학 시험 보면서.
쌤이 쉽지 않다고 그랬는데.
개불쌍하네.
아니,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.
아, 나 그래도 나름 이 학년 때까지 괜찮은데. 아, 좋겠다, 진짜.
점점 이 차식이 나오고 이 차 함수가 나오고
아, 진짜 이 학년 때까지 분명히 검토할 시간이 있었는데 왜, 왜 지금 없지?
그니까.
점점 그래. 고등학교 때는 더 없어.
그러면 한 삼십 점 맞겠다.
고등학교 때가 풀다가 끝나잖아.
고등학교 때는 애초에 시험 범위가 곱셈 공식, 나머지 정리, 이 차 복소수, 이 차 방정식, 여러 가지
대학을 안 가면 되지 않을까요?
아, 너무 쉽다, 진짜로.
방정식까지가 중간고사 범위거든.
갑, 그냥 갑자기 주식을 성공해서 그냥 부자, 아니, 그냥, 그냥 돈 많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열심히 살 필요가 없는.
돈 많은 사람이랑 결혼을 하면은 근데 또 인성이 좋아야지.
네.
돈 많고 인성도 좋아야 될 거 아니야.
그런 사람을 찾으면 되죠. 이재용이랑 결혼.
이제
이재용?
이재용 했어.
이재용 결혼 안 했나? 했어?
그치.
이재용 같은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. 나쁘지 않게 생기지 않았나?
이재용.
잘생겼는데, 이재용.
아니, 그러니까.
삼성.
몇 살이지? 한 마흔 살인가?
몰라. 어쨌든 다음.
사십 살? 사십 살 훨씬 넘을걸?
근데 애초에 그냥 공부 잘하는 사람이랑 좀 친구를 계속 해가지고 좀 성공하지 않을까, 어쨌든 그 사람이.
진짜요? 아, 그러니까 그 좀 옆에
<laughs> 대신 성공해줬으면.
아, 대신 먹던 거 아니고 영컨
밥 먹고 싶어. 쌤, 왜 칠 번은 건너뛰세요?
쉬운 이거야.
그런가?
싫으니까.
응.
칠 번이 쉬워요?
응.
칠 번이, 칠 번이 뭐지?
시 어떻게 구하는 거야?
아,
시 어떻게 구하는 거였지? 기억이 안 나요.
자, 봐봐. 너 설마 마지막 문제 벌써 까먹은 거니?
시 어떻게 구하는 건지 기억이 안 나요.
<laughs> 마지막 문제를 벌써 까먹었대.
오 분 지났는데.
한
풀 수 있어요.
풀 수 있어? 풀 수 있을 것 같아? 풀 수 있어.
있어요.
확실해?
네. 아니요.
자, 봐봐. 좌표가 주어진 게 일단 하나도 없고 넓이에 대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어. 그치? 넓이. 식 두 개 있는데 둘 다 A가 있어. 기현아. 시험에도 이게 나오겠지, 당연히. 나오면은 이 A 있다고 안 하려고 하지 말고 하던 거 원래 똑같이 해. 이거 뭐야? 꼭지점이잖아. 이거 꼭지점이잖아. 이거 y절편이잖아. 얘네들을 다 분명히 A가 미지수가 있으니까 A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될 거야. 그럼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이렇게 묶어서 뒤에 뭐가 필요해, 저기요? 그러면 마이너스 사니까 사
아,
하고 마이너스 사는 얘랑 곱해서 나가겠지. 그럼 얘랑 계산하면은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. 됐어? 어차피 A가 있어도 방법은 똑같아. 그럼 요렇게 하면은 꼭지점이 이, A 플러스 일이야. 그거를 여기 그림에다가 써놔. 시험할 때도 이, A 플러스 일. 그 다음 여기 B는 이 함수를 바꿔야 되는 거잖아. 그럼 얘도 마이너스로 이렇게 묶어서, 이걸 좀 모르는 애들이 있어. 뭘 더해야 돼 뒤에다가? 저기 그냥 니만 알면 될 것 같아. 아까 연우는 확인했어.
뭐, 뭐예요, 네.
여기 뒤에다 뭘 더하고 빼야 될까?
마이너스 A 제 A 제곱 A 제곱.
음, 그렇지. a제곱. A제곱을 더하고 마이너스 a제곱이 있는데 얘랑 곱해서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나가겠지.
네.
그럼 여기가 x 플러스 a의 제곱에 이렇게 되지.
네.
그러면 꼭지점 좌표 그냥 여기다가 실제로 마이너스 a 콤마 a 제곱 이렇게 쓰라고 그냥. 됐어? 자, 여긴 어차피 원점이니까 건들 거 없고, 여기 무슨 절편이야 이거? y절편이지. y절편은 이 함수에서 x에다 영을 대입하면 뒤에 얘만 남잖아. 그치? 영, 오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되지. 요거를 항상 이제 사각형인데 이삼각형 생겼잖아. 그러니까 삼각형 두 개로 쪼갤 생각을 해야 돼. 근데 x축으로 쪼개는 것보다는 지금 이 y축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이 있으니까 차라리 이번에는 얘를 뭘로 잡고 얘를 밑변으로 잡아. 알았어? 그럼 밑변 길이가 몇인 거야? 이게 밑변이잖아, 이게. 이게 밑변이지. 그치? 그러면 오에이 플러스 일이 밑변이고 왼쪽 거 구해보자. 높이가 몇이야? A야. 마이너스 A라고 하면 안 돼. 음수니까. 그치? A 곱해주고 이분의 일 삼각형이니까 써주고, 그 다음 여기도 오른쪽 것도 밑변은 똑같이 오에이 플러스 일이지. 높이가 몇이야? 이 곱하고 이분의 일 해주고 둘이 더하면 넓이가 몇이래? 칠. 그러면 A에 대한 방정식 나오잖아. 그치? 그럼 봐봐. 정리만 해주면 돼. 이분의 오에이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. 여기는 약분하고 그냥 오에이 플러스 일. 맞다, 정연. 여기 앉아 빨리.
한참 찾았잖아. 아이고, 역사, 나 역사. 아,
거기 앉아, 거기. 연우 옆에.
왜, 왜, 왜.
그 뒤에 카메라 있다. 앞으로 좀 당겨 앉아.
아, 나 역사 이런 거. 왜, 어, 안 써도 된다. 뭐,
자, 이 곱해주면은 오에이 제곱 A 십 에이 이 십사
지금 어디까지 한 거야, 저게? 아,
오에이 제곱 플러스 십일 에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.
네, 대박. 아, 와.
오랑 일 써주고 삼, 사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마이너스 어디 붙어야 돼? 이렇게 돼야 되지? 양수 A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이 오분의 사가 되겠지. 이거 니네 학교 프린트야 지금. 연아.
나, 나오면
이거 나오면 할만하지 않아 그래도.
근데 맨날 프린트 있는 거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데.
어, 맨날 나오던데?
네? 안 나왔는데요?
안 나왔는데.
그대로 안 나오지. 조금 변형해서 나오지. <laughs> 아니 설마 복